자, 한 번 더 누룽지백숙 도전합니다. 밥을 푹 끓이세요. 닭죽이 됐죠? 이 닭 육수를 부어서. 어때, 애야?
맛있다.
맛있어? 우리 애는 뭘 제일 좋아하죠?
다 껍질.
소금에 찍어 좀 먹어.
흠. 닭살, 닭살공주.
초육, 초육 표정, 초육 표정, 초육 표정.
닭살공주 같다.
아니야. <laughs> 우후, 우후. 어우, 신났어요. 그래서 이거를 후라이팬에 쭉 붓습니다. 센 불로 퍼뜨려 놓고 센 불로 이걸 날려야 돼요. 수분을. 불 앞에 지켜서 계세요.
엄마, 나 그거 언제 사?
센 불로 끓이다 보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누룽지가 생깁니다.
엄마, 나 그거 언제 사줄 거야?
센 불로 끓이다 보면 누룽지가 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보다 보면 요 안이 이렇게 누룽지가 되려고 이렇게 이렇게 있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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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이렇게 아싸, 누룽지가 됐습니다. <laughs> 가운데가 잘 돼서 가운데로 몰았습니다.
Light a fire.
오! 누룽지. 아빠한테 맛있는 누룽지백숙을 해주기 위해 엄마는 이렇게 노력한단다. 마지막!
암수 서로 한 몸이.
어머나, 어머나, 이런 정성이. 제가 읽던 책인데요. 내려놓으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저 얼마 전에 읽었어요.
닭백숙, 닭, 닭 한 마리 이렇게 잡아놨는데 한번 드셔보세요. 닭, 그, 그건 누룽지 백숙이야. 그냥 먹으면 안 되고 국물을 좀 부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. 일단 먹어봐. 그거 누룽지 채로 먹어봐.
여기 뭘 넣으셨나요?
누룽지 백숙이라고요.
닭을 넣으셨나요, 여기?
아야, 일단 드셔요. 어때?
음, 맛있는데요?
응? 예, 예, 예. 이제 집에서도 누룽지 백숙을 즐길 수 있다!
이거 먹어요.
네, 토종닭 백숙입니다. 여기 소금에 찍어 드세요. 간장에 찍어 드셔도 돼요. 양념간장 제가 만들었어요.
그럼 좀 찍어 먹어도 되죠? 어차피 이거 안 쓸 거잖아요. 이거 버릴 거잖아요.
응, 응.
너무 맛있네요.
네, 그렇게 찍어 먹으면 느끼함을 잡아주는 부추랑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.
그렇죠, 없잖아요.
어딨지?
응? 아빠 말투 지금 누구 닮았는데?
합격! 마무리는 설거지. 여보, 맛있었지? 어, 맛있었지? 여기 좀 보고 얘기해줘.